가상현실 체험을 뜻하는 VR. 생소한 신기술이었던 VR이 이제는 우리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게임은 물론 교육과 영상, 그리고 스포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브이알의 특징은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갈 수 없는 지역을 갈 수 있게 한다든가, 그 다음에 어, 일반적인 다른 그 평면 기술에 비해서 굉장히 몰입감을 줍니다. 어, 보통 이제 문화예술 분야라든가, 그 다음에 관광 분야라든가, 어, 특히 요즘에 관심 있는 이제 의료라든가 헬스케어 분야, 그 다음에 이제 기업체나 이제 교육기관에서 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는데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공간을 초월해 어디든 갈 수 있고 무엇이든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의 세계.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기술로 손꼽히는 브이알은 이제 가상의 공간을 체험하고 재미를 주는 수준을 넘어 감정을 나누고 몸과 마음의 치료를 돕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최근 들어 브이알은 의료기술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과연 브이알의 진화는 어디까지일까요? 최신 VR 기술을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광주 에이스페어 현장입니다. 해마다 열리는 국제 콘텐츠 종합 전시회인데요. 작년에 이어 여러 분야 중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것은 역시 VR 기술들입니다.
예, 와서 보니까 정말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또 영화에서 봤던 장면들 그런 것들을 진짜 직접 구현되는 걸 보니까 그런 점이 참 신기하더라고요. 예, 최근에 많이 뭐 하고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들 그걸 봤을 때 좀 신기한 것도 많이 있고, 내가 정말 나, 또 다른 내가 다른 세상에 있다는 것들을 체험할 볼 수 있어서 정말 다른 세상이 좀 돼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있거든요. 또 오늘 와서 체험하니까 참 보기 좋습니다. 예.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들 얘기하는데 이런 변화가 저희에게 굉장히 빨리 다가오고 있는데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이런 부분을 많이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아, 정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구나, 여러 가지 변화된 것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브이알은 의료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재활 영역에서의 성과가 돋보이는데요.
체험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곳에서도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끈 건 재활 치료를 돕는 브이알입니다.
가상현실 속 캐릭터를 친구 삼아 다양한 장소에서 함께 놀 수 있는데요. 재활을 필요로 하는 환자 중에 나이가 어린 아이들에게 맞춰 개발한 것이 특징입니다.
저희 테크빌리지는 뇌졸중 환자랑 치매 환자를 위한 컨텐츠를 개발하는 그런 어, 업체입니다. 그래서 병원을 많이 방문하게 되는데 병원에 방문할 때마다 저희 눈에 계속 이렇게 어, 들어왔던 부분이 어린 환자들이 장기간 입원하면서 너무 풀에 죽어 있고 힘들어하는 부분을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뭔가 좀 도움이 되는, 좀 몸은 불편하지만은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 수 있고 친구들이랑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 그런 거는 저희가 계획을 갖게 됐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개발하게 됐습니다.
수술을 받은 어린이 환자의 심리 재활 치료를 위해 만든 VR 콘텐츠. 병원에서 고립된 생활을 한 어린이 환자에게 친구를 만들어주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연스럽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탄탄한 VR 기술을 토양 삼아 꽃을 피운 마인드 힐링 프로그램. 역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데요. 게임의 주인공이 된 아이들은 스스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키웁니다.
의료진에게는 어떤 교육과 훈련에 굉장히 좋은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겠고, 환자들은 브이알로 뭐 재활을 훈련을 했을 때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이 임상 결과를 보면은 이 육체적으로 굉장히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이 정신적, 멘탈 헬스라 그러죠. 이 부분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온 그런 기술로서 어, 우리의 삶, 삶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는 의료용 VR. 특히 재활의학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VR 재활 서비스의 현주소는 어디일까요? 이 부에서는 국내 VR 재활 서비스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